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수 놓아 볼 거예요. 작품을 완성하는 영상은 아니고요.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에 사용된 스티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된 스티치는 outline stitch, 이 가운데 기둥이 되는 스티치를 배워볼 거고요. outline stitch를 이용해서 면적을 채우는 방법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 여기 녹색 부분으로 잎이 표현된 fly stitch, 붉은색 열매가 표현된 French knot stitch, 그리고 이 윗부분에 별 모양으로 표현이 되는 휘프드 스파이더 웹 스티치에 대해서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utline stitch는 기본적으로 선을 표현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Outline stitch를 가지고도 면적을 충분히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면적을 채우는 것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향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제 수를 놓을 거고요. 만약에 곡선이 있는 경우에는 outline stitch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곡면이 아래 방향으로 되게끔 수틀을 돌려가면서 수를 놓으시면 훨씬 더 예쁘고 깔끔하게 수를 놓으실 수 있습니다. 끝 지점에서 바늘이 나오고요. 그 다음 나온 실은 한 손으로 잡아주고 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이때 잡은 실은 놓지 않고 바늘만 해줍니다. 실을 다 나왔으면 진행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실을 한번 잡아당긴 다음 아래 수직으로 다시 내려주시고 나온 자리 기준으로 한 땀 앞으로 가면서 반땀 뒤로. 이때 나오는 자리는 처음 들어갔던 자리로 같은 자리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내려주시고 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땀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이렇게 해서 끝까지 왔으면 마지막 찔렀던 자리로 같은 자리로 바늘이 들어가서 뒤에서 매듭을 짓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면적을 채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outline stitch 함과 동일하게 한 줄 채워주세요. 한 땀 앞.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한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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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서 반땀 뒤로.
자, 끝에서 마무리 해주시고 이제 면적을 채우는 방법 두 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막 끝까지 와서 실을 매듭을 짓고 다시 처음부터 똑같이 한 줄 채워주신 방법이 있고, 이게 조금 귀찮다, 나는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은 우선 수트를 뒷면으로 돌린 다음에 우리가 여기 지금 땀이 있잖아요. 첫 번째 거 말고 그 전에다가 바늘을 통과해서 원단하고 실 사이로만 통과해서 실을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수트를 다시 거꾸로 돌린 다음에 아래 부분으로 바늘이 나와줘요. 이렇게 하면 실이 빠지는 위험이 없어져요. 다시 처음부터 해서
똑같이 한 땀 앞에서 반땀 뒤로, 한 땀 앞으로 와서 반땀 뒤로, 이런 식으로 면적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우선 두 줄만 이렇게 채워볼게요.
그리고 지금 끝까지 왔고요. 만약 면적을 더 채워주셔야 한다 하면은 똑같이 뒤로 수트를 돌려서 가까운 자리에다가 실을 통과한 다음에 다시 진행 방향 쪽으로 수트를 돌려서 똑같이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뒤에서 매듭 짓고 마무리 할게요. 이번에는 fly stitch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Fly stitch는 Y자 모양이 연속으로 채워지는 스티치로 우리가 완성할 나무 모양에서 이 부분이 다 해당되는 거예요.
자, 처음 시작은 왼쪽 위에서 바늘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서 중심으로 바늘이 나와줘요. 이때 실은 바늘 아래로 하면서 V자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자, 살살 이렇게 실을 아래로 잡아당겨주면 위가 V자 모양이 되죠? 그리고 나서 한 땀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Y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두 번째 땀도 똑같이 왼쪽에서 바늘이 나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서 중심, 좀 전에 들어갔던 그 자리 같은 자리로, 근데 이때도 실은 바늘 아래 걸어주시고 바늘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V가 완성이 되면 또 다시 아래로 한 땀, 또 왼쪽으로 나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중심으로 바늘이 나와서
V자 모양을 만들고 끝에 마무리는 Y자 모양이 될 수 있게 한 땀 뒤로 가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금 이 폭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옆에 그림 보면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잎 모양으로 했거든요. 이렇게 잎.
표현 같은 거 하거나 끝부분이 조금 이렇게 비는 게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 시작할 때 한 땀 먼저 떠주시고, 그런 다음에 옆에 우리가 fly stitch 했던 거와 동일하게 왼쪽 위에서 나와서 오른쪽 위로 들어가면서 중심으로 이렇게 채워주세요. 더 촘촘하게 채워주면 면적을 채우는 fly stitch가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 폭이 점점 커지면은 아무래도 더 잎사귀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 자, 제가 이 도안보다 조금 더 촘촘하게 수를 놓아보았어요. 그리고 요 촘촘하게 간격은 첫 번째 스티치 끝나고 내려오는 요 한 땀의 길이가 짧아질수록 점점 더 촘촘하게 되겠죠. 마무리도 바로, 바로 붙여서 마무리 하시면은 이렇게 나뭇잎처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fly stitch 두 가지 표현 방법 배워봤고요. 뒤에서 매듭 짓고 마무리 해주세요.
이번에는 French knot stitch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꽃에서 꽃 가운데 부분, 수술 부분 표현하기도 하고요. 동물이나 사람 눈 표현하기도 하고, 양 같은 동물들 털을 표현할 때, 사람들 머리, 곱슬머리 같은 건 표현할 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원하는 자리에서 바늘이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수틀을 잠시 내려주세요. 그리고 나온 실은 한쪽 왼쪽 손으로 잡아준 다음에 실 앞에 바늘을 두고 바늘에 실을 한 번, 두 번 감아준 다음에 실이 풀리지 않게 손가락으로 잡아준 상태에서 나온 자리 바로 같은 자리로 바늘을 꽂아준 상태에서 실을 잡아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실이 원단에 거의 붙어있죠. 이때 바늘을 뒤에서 잡아당겨주면 이렇게 French knot stitch가 완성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실 원하는 자리에서 바늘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실을 앞에다 바늘을 두고 실 두 번 감은 다음에 나온 자리 그대로, 그 다음에 실 잡은 손이 쭉 당겨주면 이렇게 원단에 실이 붙어요. 말려서 들어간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뒤에서 바늘을 당겨줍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뒤에서 실이 나오고요. 실 앞에 바늘을 두고 두 번 감고 나온 자리 그대로 바늘을 꽂아준 다음 왼쪽 손으로 실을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 상태에서 살살 뒤에서 바늘을 잡아 당겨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렇게 해서 French knot stitch를 배워보았습니다.
이번엔 마지막으로 whipped spider web stitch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hipped spider web stitch는 기둥이 되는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5개를 제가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이 기둥 수는 몇 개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별 모양을 표현을 해줄 거기 때문에 5개를 할 거고요. 6개, 7개, 8개가 돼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기둥이 되는 거는 끝에 가장자리에서 먼저 실이 나오고 중심으로 스트레이트
하나, 둘, 셋, 넷.
5. 이 기둥 5개 길이가 동일한 게 좋은데 전 이쪽이 조금 짧긴 짧네요. 이거 한번 이제 방법만 알면 되시니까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할게요. 자, 뒤에서 이렇게 지금 끝났고요. 실이 어떤 위치든 상관이 없지만 기둥과 기둥 사이, 그러면서 중심 가까운 부분에서 바늘이 나와주시면 돼요. 꼭 위치가 여기가 아니어도 되세요. 이렇게 나온 다음에 진행 방향은 시계 반대 방향이 될 거예요. 하지만 처음 들어가는 자리는 실이 나온 자리의 뒷부분, 내서 원단과 실 사이로 바늘이 통과합니다. 이때 이 기둥만 통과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진행할 방향 바로 앞 방향의 기둥에도 같이 바늘이 통과해 주세요. 자, 지금 그러면 또 실이 여기 와 있어요. 이 기둥과 이 기둥 사이. 그럼 다시 뒤에 있는 기둥에 바늘이 들어가면서 앞에 기둥까지 같이 바늘이 통과해 주세요. 이렇게. 그럼 기둥에 실이 한번 감겨서 들어가는 거예요. 또 다시 한번 뒤로 들어가면서 앞에 기둥 같이
또 다시 한번 뒤에 기둥 들어가면서 앞에 기둥 이렇게 뒤로 들어가면서 앞으로, 내가 있는 자리 기준으로 뒤에 있는 기둥 들어가면서 앞에 기둥.
이렇게 감아주다 보면 기둥이 안 보일 때까지 감아주시면 돼요. 기둥이 안 보일 때까지, 기둥이 안 보일 때까지 감아주시면, 전 한 번만 더 할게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감고 다 됐다 하면은 지금 내가 마지막으로 하는 자리에서 뒤로, 지금 요 실이 이렇게 중간에는 감아진 거라서 뜨거든요. 요 실 뒤로 사선으로 찌르면서 실을 감춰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spider web stitch가 whipped spider web stitch까지 배워보았습니다.